안녕하세요 패밀리 여러분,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오늘 순서는 어, 비트코인 차트 보고 시황 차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플 달러 차트와 리플 비티 차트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어, 큐 앤 에이는 다음 시간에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비트코인 현재 구천칠백이십이 달러로 어제, 어, 어제 한 차례 크게 상승을 해주고 오늘 또 한 차례 크게 상승을 해주면서 지금 이제 유월 이십육일 이 만 삼천구백 달러 고점 찍고 하락했던, 사 개월 동안 하락했던 이 하락 추세선을 오늘, 어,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량까지 이제 실은 상태에서 돌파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이제 하락 추세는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이 전체적인 그림에서 봤을 때 우리가 원래, 어, 이번 이 하락 백이십이 평선, 네 시간 봉에서 백이십이 평선 깨면서 내려왔던 이 모습을 제외한다라고 하면, 어, 결국 이제 프랙탈 이론 관점에서 올해 이제 삼월달, 어, 삼월달, 사월달 그 그림으로 이제 계속해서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그림과 다른 점은 이거죠. 어, 그 그림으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 백이십 선에서 여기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해 주다가, 어, 이 팔천육백 달러 저항에서 좀 쉬다가, 쉬다가 돌파해서 넘어가는, 그리고 중간에 이제 쉬, 쉬어주고 다시 상승하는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비트코인 일봉 차트의 흐름과 비슷한 패턴으로 진행이 될 거다. 그리고 이 팔천육백 달러를 돌파하기 전에 먼저, 어, 리플이 육천 사토시까지 한번 슈팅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그런 그림으로, 어, 진행이 될 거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순서는, 어, 달라졌습니다. 틀렸습니다. 순서는 틀리고 비트코인이 먼저, 어, 팔천육백 달러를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어제, 어, 비트코인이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이 급등한 이유가 뭐냐? 어, 그리고 지금 이런 모양, 그 어제 이제 이상민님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 해주셨죠. 원래 이제 구천 달러 올라왔다가 맞고 떨어져서, 어, 칠천사백 달러까지 조정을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을 이제 생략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 생략시킨 이유가 뭐냐? 어, 결국에 어떻게 보면 이제 세력 입장에서 마음이 급하다라는 거죠. 마음이 급하고 뭔가 이제 그들만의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와 같이 진행했다라고 이제, 어, 의견을 주셨는데, 어, 지금 이제 bitmex 롱숏 그 부분을 이제 본다라고 하면, 물론 이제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는 많이 있습니다. 어, 뭐 이런 기사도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중국 blockchain 제공하는 기회 잡아야, 블록체인은 혁신 돌파구다. 시진핑 주석이 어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비트코인이 급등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 뭐 이거는 그냥 이유를 갖다 붙인 거라고 저는 보고, 어, 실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급등했던 이유가 뭐냐, 어, 급등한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결국 이제 bitmex에서, 어, 숏 물량이 증가하면서 이렇게 숏 청산, 숏 청산을 시키면서, 어, 비트코인이 급등을 했다, 이렇게 저는 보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어, 어제 얼마만큼 숏이 청산이 됐냐면, 어, 지금 보시면 사억 달러예요. 제가 오늘 아침에 확인했을 때만 해도 이억 달러였습니다. 어, 이억 달러였는데 그 이억 달러에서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하면서 이억 달러가 청산이 됐어요. 그러면 원화로 이야기하면 한 사천팔백억 원이 청산이 된 겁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세력들 입장에서 그냥 여기서, 어, 그냥 여기서요. 이렇게 저점을 꾸준히 높이면서 올라와서 팔천육백 달러를 돌파하는 것, 그리고 여기서 페이크로 이렇게 한 차례 이 하락쇄기형의 하단부까지 빼서 페이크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돌려 세워서 올라왔을 때, 어, 롱에서 이억 달러, 숏에서 사억 달러 이렇게 먹은 겁니다. 그럼 이제 육억 달러인데 뭐 이것뿐만 아니라 사 개월 동안 계속해서 빠지면서 학습을 충분히 시켰어요. 무슨 학습을 시켰냐면 숏을 친 사람들은, 어, 자르지 않으면 또는 물타기를 하면 무조건 먹는다. 어, 숏 친 다음에 올라올 때마다 숏 추가로 때리거나 버티기만 하면, 어, 숏은 무조건 먹는다. 이걸 이제 사 개월 동안 학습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어떤 구간에서도 숏 친 사람들은 자르지 않았, 않았다라고 하면 먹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학습된 사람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어, 당연히 어제 이 칠천칠백 달러 지난번 저점, 이게 이제 저항으로 이제 작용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히 이 차트를 보는 사람들은, 어, 저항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 다 봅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이제 숏을 쳤겠죠. 추가로 쳐, 쳤을 거고, 거기에 돌파가 되니까 여기서 숏을 자르고 롱으로 갈아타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 학습된 사 개월 동안 학습된 영향으로 인해서 숏을 추가해서 더 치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잘라야 되는 상황에서도 증거금을 추가 납입하면서 버텼을 거라는 겁니다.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팔천육백 달러, 팔천이백오십 달러 이런 저항 라인에서, 어, 비트코인 쉬는 게 아니라 그냥 돌파시켜 버리는 거죠. 그 숏 청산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그냥 돌파를 시키면서 청산을 시켰다. 만약에, 어, 이 팔천이백오십 또는 팔천육백에서, 어, 개인들이 숏을 포기하고, 어, 롱으로 많이 갔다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한 번에 돌파를 안 시키고 다시 하락을 줘서 롱을 청산시키고 갔을 겁니다. 어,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숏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어, 숏을 완전히 제압을 하고 그 다음에 갔다. 어, 결국 보면, 어, 상승장, 만약에 이제 이게 이제 이 파 상, 이 파 조정이 이제 끝나고 이 파 조정이 끝났다고 봐요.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삼 파가 이제 시작이 된 건데, 이 큰 삼 파에서 비트코인이 나중에 뭐 진짜 십만 달러를 가든 이십만 달러를 가든 이거는 이 bitmex에서 롱 잡았던 사람들과는 별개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bitmex 마진 거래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사실 그런 부분이에요. 만약에 내가 비트코인을 뭐 한 개 또는 뭐 열 개를 들고 있다 라고 하면 그 비트코인은 개수를 잃지 않는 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건데, 여기서 내가 이제 레버리지로, 어 뭐 열 배를 먹기 위해서 이렇게 레버리지를 썼다라고 하면 이건 언제든지 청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어제처럼 아, 비트코인이 이렇게 무거운 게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움직이겠어? 이렇게 이제 개인들이 대부분 많이 생각을 했을 거라는 거죠. 근데 어, 오히려 역으로 이렇게 개인들이 그런 생각을, 어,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이틀에 걸쳐 하면서 완전히, 어, 숏을 청산을 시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결국에 어제 오늘 급등의 이유는, 어제 오늘 이렇게 급하게 비트코인이 상승했던 이유는, 어, 개인들의 어떤 숏 물량 증가로 인한 숏 청, 숏 청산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비트코인 이 거래량도 실리면서 이 하락 추세가 돌파됐기 때문에, 어, 이제는 하락은 이 파 조정은 마무리가 됐다. 큰 일 파 상승 그리고 큰 이 파 조정 마무리가 되고 이제는 이제 삼 파가 진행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여기서, 어, 한 가지 이제 주봉에서 보면요. 지금 이제 주봉 차트로 보면 우리가 <clears throat> 이십 주선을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이 어디죠? 이 비트스탬프 차트로 보면 이십 주선이 살짝 꺾여 있는데 지금 업비트에서 제공해주는 이십 주선은, 어, 살짝 내려오다가 오늘 이제 올라와 주면서 보시는 것처럼, 어, 이십 주선 위에 아까 이제 만 달러 넘었을 때 이십 주 위에 안착했다가 약간 아래꼬리 달고 내려, 아, 윗꼬리 달고 내려왔습니다. 현재는 내려왔는데, 어, 이번 주에 주봉 마감을 이렇게 이십 주 위에서 해준다 라고 하면 결국 삼 주간 이십 주선 밑에서 시간을 보내고 다시 이십 주선 안착해서 원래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 같습니다. 어, 비트코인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어, 그럼 이제, 어, 다음으로 이제 시황 차트를, 어, 시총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으로 이제 시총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총 현재 이제 이천사백육십억 달러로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이 추세선 사 개월간의 추세선 비트코인 돌파시키면서 마찬가지로 시총도 이 사 개월간의, 어, 사 개월간의 이 하락 추세를 완전히 돌파를 시켰습니다. 어, 뭐 저항으로 볼 수 있는 라인들이 시총도 이제 굉장히 많았는데 이 삼각수렴의 중심 이천백삼십억 달러도 돌파가 됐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저항 맞은 라인은 보시면, 어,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윗꼬리 뺀 부분, 이 이천팔백억 달러에서 윗꼬리 뺀 부분 본다라고 하면 이 이천육백팔십억 달러 여기 이제 저항으로 작용됐고 여기서 또 지지받고요. 어, 여기서 저항으로 계속 작용됐던 이 라인, 라인을 터치하고 지금 현재 조정을 받아서 일단 이백일 선에 이렇게 걸쳐 있는 모습인데, 일단은 시총 차트도 하락 추세가 돌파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상승 그림으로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시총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육십 일 이평선, 이 삼백육십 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았다. 어제 제가, 어, 시총 차트가 이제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 삼백육십 일 이평선, 어, 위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만약에 칠천사백 달러를 깨서 뭐 칠천이백 달러까지 또는 육천구백 달러까지 비트코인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어, 시총 차트는 이 삼백육십 일 이평선은 크게 훼손하지 않는 그런 범위 내에서, 어, 시총 차트, 그러니까 알트코인이 올라와줘서 그 비트코인 빠진 부분만큼 좀 채워주면서, 어, 시총 차트는 오히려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비트코인 상승해주면서 알트코인도 같이 올라가지고 그러면서, 어, 시총 차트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하락 추세를 완전히 돌파를 시켰습니다. 어, 시총 차트 이렇게 보시고 다음으로 이제 알트 시총 볼게요. 알트 현재 칠백이십억 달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어, 이렇게 보시는 하락 쐐기형까지 이제 돌파를 시키고, 어, 돌파하고 그 다음에 오십일 이평선에 안착, 그리고 장기 이평선인 삼백육십 일과 백이십 일까지 어, 돌파 시도를 장중에 했습니다. 그리고 윗꼬리와 이제 아랫꼬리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 상태인데, 앞으로 이제 이와 같이 변동성이 좀 큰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점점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지금 중요한 이 지지 저항 라인이 이 육십육억 달러, 이 육십, 육백육십억 달러, 이 육백육십억 달러가 이 중요 지지 저항 라인이라고 이제 말씀드렸고요. 보시면 이때 이렇게 육백육십억 달러 밑에서, 어, 시간을 보내고 돌파시켜주고 눌러주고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도 그와 같은 모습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보시면 육백육십억 달러 밑에서, 어, 이렇게 놀다가 돌파시키고 눌러줬는데 다시 이제 깨는 모습을 보였었죠. 어, 하루 이틀 정도, 이틀 정도 깬 이후에 거래량 실어서 다시 육백육십억 달러 돌파, 그리고 이 하락 쐐기형까지 돌파해서 현재 이제 안착했다. 그래서 이제 알트 시총도, 어, 상승장으로 완전히 진입을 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도미넌스 차트 보도록 할게요. 어, 도미넌스 어제 이제 비트코인이 크게 상승해 주면서 보시는 것처럼 어제는 이 하락 쐐기형의 상단부까지 올려주고 오늘, 어, 돌파시키면서 완전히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현재 칠십 점 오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어제 이 육십팔 점 삼을 깨고 내려와서, 어, 육십팔 점 삼 깬 이후에 지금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오십일 이평선과 백이십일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되는 날 그때 이제 크게 쭉 빠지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될 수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모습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이제 급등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그러면 도미넌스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냐, 어, 그렇게 보진 않고요. 이제 알트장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라고 하면, 어, 지금 이제 이 도미넌스가 이렇게 올라와, 올라온 이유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bitmex 쇼청산으로 인해서, 어, 도미넌스도 약간, 어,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온 거고, 도미넌스가 이제 갈 길은 저는 이제 하락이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이, 이 백이십 일과 오십 일이 데드 크로스가 나는, 어, 날짜로 이제 대충 뭐 계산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백이십 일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고, 어, 오십 일 이평선 이렇게 빠지니까 제가 이제 시월, 시월 뭐 이십팔 일, 뭐 삼십 일 이 정도로 이제 말씀드렸는데, 어, 이제 이번 달 말쯤, 말쯤에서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어, 이걸 다시, 어, 이 데드 크로스 날 때 지금 보시면 이제 이십 일 이평선이 또 이렇게 돌고 있어요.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 세 개, 이십 일, 백이십 일, 오십 일이 만나면서, 어, 도미넌스는 쭉 빠지는, 어, 그런 모습으로, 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제 도미넌스 차트까지 보고, 어, 다음 이제 리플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리플 먼저 BTC 차트부터 이제 보면, 어, 지금 이제 어제 비트코인이, 어, 크게 올라가 주면서 보시는 것처럼, 어, 리플 BTC 차트 이렇게 추세를 완전히 이탈을 해서 내려왔습니다.
어, 다만 이제 다행인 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 백이십일 이평선 그리고 오십일 이평선 어, 만나는 이 지점에서 아래 꼬리 달고 이제 반등해준 모습이고요. 어, 골든 크로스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는 이제 리플 BTC 차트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제 빠져 있지만 바로 이제 회복해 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어, 이 추세선으로 바로 회복해서 올라갈 수 있다. 아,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차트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쭉 빠졌다가 회복해서 올라간 것처럼 어, 리플 BTC 차트도 저는 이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상승 추세, 상승 추세를 깨고 내려왔다가 바로 이제 회복해서 사천 사토시 안착한 이후에 상승해주는 그런 그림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보는데, 어, 굉장히 재미난 게 뭐냐면, 어, 리플 상승 조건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두 가지였습니다. 어, 리플 달러 차트 영 점 삼오 달러 안착, 그리고 리플 BTC 차트 사천 사토시 안착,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어제 비트코인이 올라가기 전까지만 해도, 어, 리플 이 BTC 차트, 사토시 차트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왔었어요. 이 영 점, 어, 그러니까 삼천칠백팔십 사토시까지 여기까지 이제 왔었는데, 여기서, 여기서 사천 사토시 넘기, 어, 직전에 이제 모습이었는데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온 겁니다. 어, 내려왔고, 어, 반대로, 그 반대로 리플 달러 차트는 이때 이제 완전 추세가 꺾인 모습이었죠. 추세가 꺾여서 다시 오십일 이평선까지 깨고, 어, 아래 꼬리 달고 어찌됐든 오십일 이평선에 간신히 안착을 하긴 했었는데 완전히 추세를 이탈한, 이런 상승 추세를 완전히 이탈한 모습에서 하루 이틀 보내고 바로 이제 올라와서 지금은 이제 백이십일 선에 이렇게 안착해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백일 이평선과 삼백육십일 이평선까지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어찌됐든 돌파를 한번 시켜줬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모습이 뭐냐, 이 모습을 찾아본다라고 하면 지난번에 이제 포토님이 이야기했던 이천십칠 년도 삼월달 그 모습으로 저는 이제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천십칠 년도 삼월달에 리플 달러 차트로 이제 돌아가서 보면요. 어, 지금 보시면 이천십칠 년도, 어, 삼월달 어디냐면 삼월 십팔 일, 십칠 일, 이 십칠 일 날짜가 보시는 것처럼 오십일 이평선, 어, 오십일 이평선, 이십 일과 오십 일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고 한번 깨고 내려오죠. 포토님 이제 이 의견 주셨습니다. 그래서 깨고 내려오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보시면 장대 양봉 만들어주고 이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굉장히 길어요. 뭐 윗꼬리가 엄청 긴데 지금 보시면 이 변동폭이, 변동폭이 아래부터 체크를 해보면 지금 팔십 퍼센트 변동입니다. 팔십 퍼센트. 그리고 뭐 그 다음날도 변동폭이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하루에, 어, 리플 달러 차트가 이와 같이 크게 크게 움직여주면서 중요한 건 뭐냐면 봉 마감을 저점을 좀씩 좀씩 올려서 마감을 시켜주면서 어찌됐든 이 장기 평선 이백일 이평선에 안착을 했다는 거죠. 안착해준 이후에 이렇게 급등하고 쉬어주고 그 다음에 상승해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그 다음에 상승해서 채널 중반까지 와요. 그러면 지금 위치가 어디냐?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위치는 삼월, 삼, 이천십칠 년도 삼월 달로 본다라고 하면 이제 이 장기평선, 장기평선 돌파 시도한 이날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월 십팔일. 어, 그러면 앞으로, 어, 리플 달러 차트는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변동성 크게 크게 움직여주면서, 어, 올라와서 장기평선 안착. 이게 이제 다음 주에 만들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늘 현재 위치로 돌아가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이천십칠 년도 삼월 십칠일, 어, 십팔일 위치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어, 현재 위치로 돌아가서요. 오늘이 이제 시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시월 이십육일이고, 어, 다음 주 십일월 이일, 다음 주 주말 십일월 이일, 어, 삼 일 되기 전에 우선 리플이 이 장기평선 안착해서 이제 마감을 해줘요. 어, 장기평선 마감, 안착해서 마감을 해주고 이 가격대가 영 점 삼사 달러입니다. 영 점 삼사 달러고 제가 어제 주봉에서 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어, 주봉 차트에서 백이십 주선, 이 백이십 주선 지나가는 자리 좀 지워볼게요. 이거는, 어, 지금 이제 비트코인 차트는 잠깐 지우겠습니다. 어, 이 백이십 주선이, 백이십 주선이 지나가는 자리가 지금, 어, 영 점 사팔 달러, 원화로 하면 한 오백오십 원, 오백오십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의문의 끝자락이 영 점 육사 달러, 원화로 한 육백오십 원, 육백팔십 원 정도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주에, 어, 다음 주 초에 우선 이 아까 말씀드렸던 영 점 삼사 달러, 일봉에서 장기 이평선인 그 이백일과 삼백육십 일이 지나가는 영 점 삼사 달러에 안착 해주면, 어, 달러 차트와 BTC 차트가 조건이 완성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달러 차트 일봉에서 장기 이평선 안착, BTC 차트도 사천 사토시 안착을 해줘요. 어, 그러면, 어, 안착해준 이후에, 어, 돌파, 그때 이제 한번 상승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뭐 육백오십 원 또는, 어, 뭐 오백오십 원. 그래서 이 백이십 주선에 안착을 다음 주에 해주고, 어, 이와 같은 모습이 나오는 거죠. 이 삼월 이십일, 이십일이 있었던 이 주와 같은, 어, 네 번째 양봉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다음 주에. 어, 다음 주에 만들어지고, 어, 그러면 이제 십일월 이일이죠. 십일월 이일이고, 그 다음에, 어, 십일월 칠, 팔 스웰이 있는 그 다음 주, 그러니까 다다음 주, 다다음 주에 이렇게, 어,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면서 채널 상단 중반까지 올라오는, 어, 그러면 이 스웰에 맞춰서 삼 점 오 달러까지 올라오는 이제 모습이 완-, 완성될 수 있고, 이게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해졌다라고 봅니다. 무슨 얘기냐면 비트코인 이제 오늘 만 달러를 돌파했잖아요. 그래서, 어, 다음 주, 다다음 주 비트코인도 이제 꾸준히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해줘서 만 삼천구백 달러와 그 안에 있는 그 지금 추세선 안쪽에 있는 그 공간에서 이제 비트코인은 쉬어주고, 어, 그 쉬어주면서 알트코인들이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 BTC 마켓에서 제가 이번 BTC 마켓에서 리플이, 어, 어, 리플 채널 이 상단부가 삼만 사토시라고 했잖아요. 어, 삼만 사, 삼만, 어, 삼만 사토시로, 삼만 천 사토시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삼만 천 사토시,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만 달러가 넘어가는, 어, 한 만 이천 달러 정도라고 하면 만 이천 달러, 그리고, 어, 리플이 삼만 천 사토시까지 올라와 주면 삼 점 칠 달러가 됩니다. 아, 그래서 결국에 이제 달러 차트에서 달러 차트와 BTC 차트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차트가 어, 다 조건이 어느 정도 만족이 된다, 이렇게 보시고, 어, 그럼 이제 십일월 칠일쯤 해서 주봉에서 이와 같은 어, 이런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이제 스, 스웰에 맞춰서 어, 리플은 어, 전고점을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늘 오늘 이제 리플 뭐 사토시 차트, 리플, 리플 BTC 차트가 하락이 나오면서 아, 리플 이제 끝난 거 아니냐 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아, 저는 이제 그렇게 보지 않고 지금 그 리플 상승 조건을 어, 만들어가는 업체, 그 사토시 차트와 리플 달러 차트가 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만드는 그 과정에 있고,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에 이 백이십 주선에 어, 리플이 안착해 준다라고 하면 어, 조건이 완성이 된다. 어, 우리가 이제 기대하고 있는 이런 조건이 어, 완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지금 비트코인도 상승을 했고 알트코인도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어나서 어, 상승장으로 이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처음에, 어, 처음에 세우셨던 그 상승장이 왔을 때 세우셨던 그 매도 계획대로 어, 매도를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저는 이제 앞으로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이 뭐 이렇게 막 올라가는 종목들 갖고 있다라고 해서 거기서 쫓아다니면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여러분들이 처음에 세우셨던 그 매도 계획대로 어, 매도를 하시고, 또 교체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교체 매매 계획대로 어, 매매를 하시면 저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같이 이야기하고 싶으신 의견, 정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쪽 버튼을 눌러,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